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ONIONMIXER입니다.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unboxing은 어, Amstrad에서 나온 음, 일종의 PC 사운드 카드 패키지입니다. 왜 패키지라고 하냐면 일단 박스 자체가 작지가 않아요. 박스 자체가 좀 큽니다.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는 일단 이 패키지 자체가 특이한 게 스피커랑 조이스틱이 둘 다 들어있어요. 사실 이 Amstrad라는 회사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영국에서 팔 비트 시절에 싱클레어 ZX Spectrum이라는 그런 컴퓨터를 제조했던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싱클레어 쪽에서 이 Amstrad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물론 이 패키지는 십육 비트 엑스티 이상을 대상으로 나온 패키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도 좀 들어보면 알만한 패키지들이 좀 있어요. 저도 이 중에서 한 다섯 개는 압니다. 일단 첫 번째 엘리트 플러스, 어, 애플 시절에 있던 엘리트의 십육 비트 판이죠. 그리고 스틸 엠파이어는 한국에서 강철제국이라고 나왔던, 어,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 아 비행 시뮬레이션이었던가요? 좀 애매한데 옆에 있는 요거 같기도 하고, 옆에 있는 요거네요. 요거 강철제국. 그리고 스누커는 여기 있는 당구 게임인 것 같은데 이거는 스누커는 제가 플레이해 본 적이 없고, 링스는, 어, 골프 게임이죠. 이 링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링스 삼팔육이라고 그래서 삼팔육 이상에서만 실행 가능한 버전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에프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 같은 경우는 이제 에프 십오 비행기를 사용한 시뮬레이션 게임이죠. 그리고 프린스 오브 페르시아는 워낙에 유명한 게임이고, 이게 one stick 조이스틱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조이스틱 같은 경우는 사실 애플 쪽에서 좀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런 일종의 애플의 표준 아날로그 조이스틱 같은 건데, 일단 한번 패키지를 열어서 보도록 하죠. 야, 패키지 내부에 짱짱하게 돼 있습니다. 뭐 이거야 사실 원래 주인분이 넣어두셨던 에, 저거 같은 건데, 이 카드는 사운드 블래스터 호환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사운드 블래스터 호환의 목적으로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여기에 보시면 와이엠 삼팔일이라고 되어 있는 야마하 오피엘 칩이 있습니다. 오피엘 투 칩이죠. 그리고 여기에, 어, 헤드폰 단자, 그리고 여기 볼륨 조절 노브까지만 달려있는 걸 봐서는 카드 자체는 사운드 블래스터라기보다는 adlib의 확장판에 가깝습니다. adlib의 확장판에 여기 옆쪽에 이제 조이스틱 포트를 넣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아이오 포트에 대한 거는 예, 별도로 이렇게 원래 스위치를 넣으려다가 안 넣은 것 같고, 요 앞쪽에 보면은 인터럽트 팔, 인터럽트 구, 인터럽트 뭐 십 이런 식으로 해서 인터럽트에 대한 부분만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여기에 이제 다른 게 적혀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조금 봐야지 알겠지만, 여기 보시면 요거를 원래 그 만들려고 하다가 요쪽에 보면은 이제 요런 식의 스위치를 꼽지 않고 그냥 맨 아래 걸 이어버렸죠. 그래서 어드레스는 삼백팔십구로 고정이다. 물론 hex 값이지만 이제 그렇게 해서 나온 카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 야, 마우스가 들어있어요. <laughs> 야, 마우스, 마우스. 이런 게 진짜 되게 희귀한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그래도 오리지널 아이비엠을 대상으로 나온 거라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아마 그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피에스투 방식입니다. 볼마우스 Amstrad가 써있죠. 엠에스 피에스투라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아이, 일단은 아이비엠 오리지널 머신을 대상으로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아이비엠 머신이 아니면은, 어, 피에스투 마우스가 아니라 대부분 시리얼 마우스를 사용을 했거든요. 두 버튼 마우스입니다. 와, 야, 이런 건, 이거는 저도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일단 희귀한 거를 하나 또 이렇게 봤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면에 적혀 있었던 이제 게임팩이라고 하죠. 뭐 스트라이크, 이글, 프린스 오브 페르시아, 그리고 이제 이건 스틸 엠파이어, 강철제국, 그리고 오, 도스를 줘요? <laughs> 예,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 도스 오 점 영이 들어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뭐 여러 가지를 같이 넣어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로터스 왁스, 로터스 웍스라고 돼 있죠. 아마도 로터스 일이삼 같은 그런 좀 여러 가지 로터스의 오피스 패키지, 뭐 결국은 망했습니다만 이렇게 패키지들이 번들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조금 보기 힘든 거겠죠. 왜냐하면 이 당시 피씨 쪽 조이스틱은 아날로그 조이스틱이 아니었어요. 피씨 쪽 조이스틱은 애플 쪽에 있던 조이스틱이나 아날로그 스틱이었지. 야, 이게 아마 애플을 쓰셨던 분들이라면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하는, 이렇게 돌리는데, 요게 이제 그 일종의 그 중심축 조절 관련된 저거고, 어디가 중심인지를 요걸로 이렇게 calibration을 하는 거죠. 캘리를 하고 요게 이제 움직이는 건데, 요렇게 조금 움직이든 많이 움직이든 차이가 없는 게 아니라 요 자체가 아날로그 스틱인 겁니다. 애플 때처럼. 애플은 요 값이 아날로그로 들어와서 조금이면 조금, 많이면 많이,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있던 에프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 같은 경우는 이런 스틱을 사용하면 조금 더 조종할 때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건 조이스틱 버튼 두 개. 그리고 아까 그 사운드 카드에 연결할 수 있었던 십오 핀짜리 이 열 십오 핀 조이스틱 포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PC 쪽에서 이런 아날로그 스틱을 볼 수 있다라는 것 자체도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죠. 그리고 여기에는 대체 뭐가 들었을지, 저도 여기에 스피커겠네요. 그럼 아, 아까 표, 아, 따 이것도 방습제가 많이 좀 되기는 했는데 표지상에는 되게 스피커가 커 보였는데, 예, 실제로는 요 디스켓만, 디스켓 사이즈의 요런 스피커가 들어 있습니다. 보관 상태도 상당히 잘 해놓으셨죠. 물론 저라고 해도 이런 스피커는 함부로 쓰지 않고 이렇게 보관을 하겠습니다만, 이렇게, 어, 꺼내보면 음, 귀여운 스피커가 이렇게 한 쌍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은 여기에 있는 이 스피커 선을 필요하면 이렇게 감을 수 있도록 홈이 파여져 있는 요런 받침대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은 어, 야, 게임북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야, 프랑스말, 독일말, 이태리말, 에스파뇰 이런 식으로 언어들이 돼 있고, 맨 앞쪽에 영어가 있습니다. 맨 앞쪽에 뭐 한글이 이 당시에 뭐 매뉴얼이 나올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니까 뭐 이런 것들은 당연하겠죠. 그래서 게임에 대한 이제 기-, 어, 이건 거의 당구 매뉴얼이네요. 당구 매뉴얼. 여튼 게임책입니다. 게임책. 게임책에 대한 내용이 있고, 그리고 요 아래도 이제 번들된 게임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 요거는 또 글씨체가 다릅니다. 또 아까 봤던 거랑 번들로 제공을 하긴 했는데 <laughs> 예, 예, 예를 들어서 에프 십오 스트라이크 이글이 이제 화면이 어떻게 돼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고, 이 뒤쪽에 보시면 프린스 오브 페르시아라고 돼 있어서 글자로만 해서 달리기, 점프, 클라이밍이면 이제 그 암벽 등반 같은 거 오르는 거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대단히 간단하게 <laughs> 야, 번들을, 번들을 이런 식으로 소개할 줄은 몰랐는데 여튼간에 번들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링크, 그 골프 게임에 대한 설명들이 이렇게 있어서 번들된 게임팩들에 대한 이런 간단한 자기네들이 직접 작성한 설명서 같아요. 오리지널이라고 보기에는 좀 내용을 가졌다고 보기에는 좀 조악해서 이제 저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제 뭐 제품 보증서 같은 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조이스틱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는, 예, 그런 패키지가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조이스틱 요즘 피씨용 아날로그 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해도 상당히 희귀한 패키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튼 뭐 언-, 언박싱을 진행하게 된 덕분에 저도 좀 희한한 것들 많이 구경하게 되는데, Amstrad의 어떠한 게임 패키지, 이제 사운드 카드, 스피커, <laughs> 그리고 이제 요 조이스틱의 게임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는 패키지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언박싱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니언 믹서였습니다.